기다려봐, 그냥.
여기다가 아빠 보고.
야, 야,
아이고, 아이고, 다 보고 있다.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우와!
아이고, 됐네. 윤아, 너 그렇게 하지 마.
나 날아가죠.
야,
여기서 날면 어떻게 밖에 날 해줘야지.
네.
야, 윤희도 일로 와.
나?
해줄게. 매미 해줄게. 일로 와.
징그러워. 뭐?
윤희 어디다 놓을 거야?
봐봐, 아, 빨리, 저, 빨리.
야, 야, 윤희 아빠 찍어달라 그래. 야, 아빠 찍어주세요.
저 잠자리도 같이 보면 잠자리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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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은영아, 집게로 나, 나, 잠, 집게로 잠자리 날개 잡아보는 건 어때? 안 돼.
<laughs> 얘 배나 입고 왔다 갔다 그래. 또 윤희도 해줘.
내 매미야, 좀 매미. 내가 떨어뜨려 줄까? 음, 아직도 안 떨어져.
또 윤희 어디?
음.
윤희 어디나?
음, 착각했어.
딱 됐다.
착각했어.
야, 고기 들어, 고기 들어.
착각했어.
거기 봐.
아이고, 됐다, 이제.